아야 어영 어요 안노영장에 놀고 가자. 탑도영장에 놀고 가자. 남해용왕은 청용왕이요, 북해용왕은 백용왕이요.
썰물이면 동해 바다, 빗물이면 서해 바다. 아야 어야 어요 아야 어야 어요. 한라영산 놀던 산신 보수요 보수요 어디목에 놀던 산신 아양 어야 어요.
안녕하시오까. 제28주년 3.1절 기념행사 준비위원회 위원장 안세훈이우다. 미국은 1945년 9월 8일 38부선 이남을 점령한 후 미군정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일장기가 내려지고 대신 성조기 미국이 이 땅을 강제로 점령하고 있습니다. 미군정은 일제강점기에 갖은 악행을 저질렀던 친일파, 경찰, 군인, 공무원들을 재임명해서 똑같이 똑같이 악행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일 이 미군정이 뜻하는 대로, 미군정이 뜻하는 대로 된다면 이 소설은 통일된 조국, 하나된 민족, 하나된 민족이 아니라 분단된 국가, 갈라진 민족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결국엔 또다시 미국에 종속된 국가와 민족으로 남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음모를 막기 위해 우리는 모두 일치 단결해서, 모두 일치 단결해서 자주적 통일 독립 국가를 이루어야 할 것입니다. 3.1 정신 위험하다! 통일국가 쟁취하자!
4.3. 오늘은 당신님의 아들, 딸, 동생이 무기를 들고 일어섰다. 탄압이면 항쟁이다. 당신들은 누구를 위해 싸우는가? 총뿌리를 놈들에게 돌려라!
산으로 간다. 산으로 간다. 그해 4월에 사랑을 위해 산으로 간 그리운 사람이 그리워서 금은 날파 올망졸망 어린 것들 하나는 등에 하나는 가슴에 안고 울지 않게 제갈 물려. 별달도 모르게 마을을 떠난 그 사람 찾아서 산으로 간다. 허위적 허위적 산으로 가는 40년 넘도록 내려오지 않은 그 사람 찾아 산으로 간다. 지금쯤 인적이 끊긴 산자락 그 어디에서 죽은 듯이 살아 아직도 계속되는 4월을 위해. 대나무 끝을 다듬고 있을 그 사람 찾아서 산으로 간다. 끝내 만날 사람을 찾아 한라산 한라산 한라산. 산으로 간다. 그해 4월에 사랑을 위해 산으로 간 그리움 하나는 등에 하나는 가슴에 안고 울지 않게 재갈 물려 허위적 허위적 산으로 간 후 40년 넘도록 내려오지 않은 그 사람 찾아 산으로 간다. 아직도 계속되는 4월을 위해 대나무 끝을 다듬고 있을 그 사람 찾아서 산으로 간다. 끝내 만날 사람을 찾아 한라산으로 간다.